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퀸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25년 최신 코인 정보로 확실한 전략, 명쾌한 타점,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퀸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퀸텀이 오늘 마이너스 4.75% 조정을 받았죠. 지금 2거래일 토탈 한 4거래일 동안 엄청나게 상승의 폭을 그려줬고, 자, 이 명절 연휴 동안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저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이 안내를 드렸고, 제가 항상 이 호가창을 기본적으로 꼭 체크를 하죠. 거기에는 우리가 충분히 이 예측 가능하고 분석을 할 수 있는 거래량과 종가, 당일 고가가 나와 있고, 실제로 이 호가창이 지금 세력들의 매집의 흔적으로 끌어올리는 건지 아니면 일시적으로 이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물량을 받아먹는 구간인지를 정확하게 체크를 기본으로 하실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호가창의 흐름. 자, 그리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비트코인이 전체적인 시장에서 좀 조정을 받고 있죠. 여기에는 뭐 딥시크 관련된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유럽 지급 준비 제도에 비트코인이 도입이 안 될 것이다라는 기사 내용, 그리고 관세 폭탄까지 플러스가 되면서 전체적인 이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을 살짝 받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우리 퀸텀 코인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상승의 폭을 그려줬고, 지금 위아래 꼬리를 동시에 달고 있다. 다시 펌핑입니다. 아직 끝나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여기 매도량이 엄청나게 쌓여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관심도가 높고 우리 퀸텀이 가지고 있는 기대와 가치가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면 아마 빨간색이 많이 나왔던 홀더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 퀸텀 코인이 과연 어떤 이 기대와 가치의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를 분명히 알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의 보안성과 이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 기능을 결합한 하이브리드예요. 이제는 여러분들 코인이 각자 결합을 하면서 이 강점에 대한 부분을 부각시키는 코인들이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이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 높은 수준의 보안성과 에너지 효율성을 제공하는 게 바로 우리 퀸텀 코인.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세력이라고 불리는 이 고래들의 매집이 굉장히 펌핑으로 끌어올리기가 좋은 코인이 바로 우리 퀸텀 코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좀 준비를 하면서 지금 이익 실현 매물에서 다시금 여기까지 끌어올릴 80%, 90% 기본이죠, 여러분들. 이 정도 수익은 꼭 만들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적어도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제가 자세하게 우리 퀸텀 코인 관련된 수익을 안기면서 내가 어떻게 계좌에 대한 운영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안내를 드릴 예정이니까, 그리고 제 방송은 항상 이렇게 라이브 방송 여러분들에게 당일 차트 분석, 최신 코인 뉴스를 전달해 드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만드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025년이 밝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 제가 미리 예고드리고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기 때문에 수익을 많이들 만들고 계시죠. 같이 함께 동참하시면서 무료 진행이니까 꼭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후회 없는 선택. 이미 많으신 홀더분들께서 수익을 만드시고 응원의 댓글 그리고 인증 내역까지 같이 보내주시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2025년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책임집니다. 코인 열풍이 전 세계에 시작이 됐죠. 트럼프 코인을 디지털 금시대로 만들겠다라는 발표가 나왔고 이 말 한마디에 상승률이 18,000%, 시총이 자그마치 13조, 밈코인이 광풍을 불고 있습니다. 단돈 100만원이 1억 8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현 코인 시장, AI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미리 선점할 수 있었더라면 각종 트위터 속보 자동 분석이 가능합니다. 상장 임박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고래들의 매집 신호, 인공지능 검색으로 각종 트위터 X, SNS의 언급을 미리 분석하고 재테크의 유일한 방법은 자동 매매 검색기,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 선물 이벤트 2월 출시 전 기간 한정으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다양한 거래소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고 평생 무료 사용이라 너무나도 좋은 이 매매 검색기를 통한 꾸준한 수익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 코인으로 수익 본 분들의 이런 분들은 꼭 필요하십니다. 직장인분들, 코인이 어려우셨던 모든 분들, 고래들의 매집, 목표 가격, 매수 타이밍과 이 매도 타이밍을 통해서 자동 AI 검색기 95% 적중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만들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이 불장시대에 100% 무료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010-7590-1672번 문자, 여러분들과 저만의 유일한 소통 창구 비밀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2월 출시 전 100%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간 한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010-7590-1672번 문자메시지 비밀 두 글자 남겨주시고 2월 출시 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이 구독 많이 받아가시면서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래들의 움직임, 세력들이 어떤 정보, 어떤 호재를 기반으로 움직이고 있는지가 여러분들도 분명히 같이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겠죠. 세력들은 정보를 기반으로 가격을 어디까지 펌핑해서 끌어올릴지 아니면 어디서 하방 압력으로 이 이익 실현이 나올지 결정을 합니다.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제가 좀 어렵게 구해온 이 VIP 핵심 정보 자료집이 옆에 보이는 대로 준비를 해놨고요. 자, 이건 제가 여러분들 좀 앞으로 손실 보시지 말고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이 하방 압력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손실 리스크를 줄여가고 수익을 굉장히 좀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리포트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는 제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010-7590-1672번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항상 여러분들께 이 100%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이 고래들, 이 세력들이 추구하는 방향성이 무엇인지, 자 그리고 목표가를 도대체 얼마를 보고 우리가 이끌고 끌어나가야 되는지, 상승 호재, 앞으로 기대하는 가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잘 정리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전달드리는 만큼 편하게 화면에 보이는 010-7590-1672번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래들이, 세력들이 정리하는 자리에서 절대 하방 압력 당하지 말고 진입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하시면, 그리고 추가적인 이 VIP 고래들의 정보를 꼭 확인해 보신다라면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리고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왜 내가 수익을 못 보고 있었는지 이제 정확하게 명확하게 분석이 가능하실 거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정보 하나쯤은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있어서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셔야지만 이 불장시대가 도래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어렵지 않게 그 누구와 마찬가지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 다시 한번 드리면서 화면에 고래들의 수급 이동 경로 정보 010-7590-1672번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받아가시면서 제 얘기가 어떤 부분인지 충분히 여러분들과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억 코인 급등코인 구독자 우리 이벤트 한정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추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죠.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1월부터 시작해서 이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보신 모든 분들에게 축하드린다라는 얘기. 1월 8일부터 자 1월 10일 크로스톨 코인, 스트라이크, 알파컥, 여러분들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이 코인 시장은 주식 시장하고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분명히 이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단기 매매를 많이 하시면서 수익을 플러스로 전환시키는 이런 부분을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니 훨씬 더 좋은 이 코인 시장에서 불장 시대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는 공포를 느껴야 되고 남들이 공포에 빠져 있을 때는 탐욕을 부려야 한다. 바로 주식 귀재 워렌 버핏의 얘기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재테크를 오랫동안 이 투자에 대한 노하우를 분명히 녹여낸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급등 코인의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현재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언급 한 번의 영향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이슈 없이 전체적인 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의 모멘텀을 그릴 때 올라가는 단기 수익 코인을 꼭 여러분들도 놓치면 안 되시겠죠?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체크를 하고 자금 이동, 이 수급 이동까지 면밀하게 분석하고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보시기 편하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제가 코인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익절 라인과 이 손절 라인까지 정확하게 무료로 100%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제 직통 개인번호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010-7590-1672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급등 코인 아직 못 받아보신 홀더분들 계시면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데 매일매일 이 불장시대가 이 출발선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시작점이고 그 여정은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짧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게 지금 현 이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그 누구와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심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010-7590-1672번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나는 매일매일 급등 코인을 좀 추천받고 싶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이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수익과 연결될 수 있도록 엄선된 추천 코인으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받아가시고 제 영상에는 항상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요. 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도 2025년 큰 경제자산 꼭 마련하시길 바랄게요.